자, 녹화가 갑자기 종료되면서 제가 이어서 어, 녹화를 하겠습니다. 지금 치수기 중에서 어떤 경우가 많냐면은 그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이런 경우 잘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경사선의 끝과 이 경사선의 끝에서 대각선 폭을 측정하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보통 이거 대각선 폭 측정할 때는 우리가 음, 그 정렬 정렬 이게 이제 단축키는 D 어, A L, D A L, dim align 했고 D A L 엔터를 하고, 그리고 뭐 이 선상에서 아무데나 두 번째는 직각 포인트, 예, 수직 포인트 찾아야 되는데 잘 안 찾으시면은 Shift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해갖고 수직 체크하고, 음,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기입을 많이 하는데, 이거는 이제 선상에 할 때고, 문제는 이 선이 아니라 이 끝점과 끝점에서 정확하게 연결될 때, 그때는 방법이, 예, 일단은 정답 이겁니다. 그 정렬이 아니라 선형이에요, 선형. 예, D L I, D L I, 예, D L I 엔터 해도 되고, 요거 눌러도 되고 해서 여기 끝과 여기 끝을 찍으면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이건 내가 원하는 치수가 아니야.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? 잘 보시면 밑에, 잘 보시면 여기 그 옵션 중에서 그 회전을 하겠다는 뜻으로서 R이 있어요. R. 그럼 여기서 R 엔터를 하면 되는 거야. 자, R 엔터 해볼까요? 이 상태에서, 움직이는 상태, 이 상태에서 R 엔터. 그 상태에서 뭐 이쪽 선상이 됐든 이쪽 선상이 됐든 아무데나 한쪽 선상에서 두 점을 찍어줘. 하나, 둘. 그리고 당겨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이 수평으로 나오던 놈이 경사직의 그 각도에 맞게 기울어지면서 치수도 거기에 맞게 딱 기-, 그 기울어진 폭이 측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거 굉장히 많이 씁니다. 다시 한번 D L I 수평. 수평에는 이제 선형이에요, 선형. 예, 수평에는 수직 잴 때 우리 D L I 쓰죠. D L I 엔터. 그리고 첫 번째 끝점과 두 번째 끝점. 처음에는 이상한 치수가 나오죠. 수평으로. 여기서 R 엔터. 그리고 한쪽 선상에서 두 점. 원, 투. 그리고 당기세요. 클릭. 이런 식으로. 굉장히 많이 씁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제가 이제 동영상에서는 제가 그, 그 매운탕 캐드 동영상에서는 그 단축키 위주, 그 치수 기입은 단축키로 이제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, 여기서 이제 말이 나온 김에 치수 기입을 이제 단축키로 좀 알려드리면은, 초보자분들 위해서 이제 설명을 하, 하다 보니까 단축키는 제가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, 예, 그렇게 그냥 버튼이 좀 편하다라고 말하고 했는데, 혹시 이제 숙련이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단축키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이제, 아, 버튼 대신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D L I, 아, 그리고 대각선은 D A L, 그리고 원, 반지름은, 어, D R A, 그리고 원, 지름은 D D I, 그리고 각도는 D A N. 이렇게 뭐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많이 쓰죠. 예, 디엘아이는 수평 수직 잴 때, 아, 대각선은 말 그대로 이제 그, 그 특정 각도 방향으로 폭을 측정하고 싶을 때 방금 전에 그거 썼죠 우리가. 예. 그리고 원의 반지름 디알에이, 원의 지름은 디디아이, 각도는 디에이엔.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 해서 제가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특집이라고 할 수 있으면 특집일 수 있는데, 예, 여러분들 ATC 시험 보신 분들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되고자 잠깐 틈을 내서 예, 녹화를 했고, 제가 조만간에 아, 이번 연도는 좀 바빠갖고 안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는 계획을 어, 매운탕의 오토캐드 어, 이천십팔 버전으로 어, 찾아뵐까 생각 중입니다. 물론 음, 모든 분들이 예, 무료로 어, 예, 시청을 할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. 뭐 기타 지금 캐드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 지금 작업도 하고 있는데, 예, 그것도 추가적으로 이제 어, 여러분들한테 선보일까 생각 중입니다. 자, 앞으로도 계속 저희 그 캐드 좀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뭐 캐드라는 게 앞으로도 계속 뭐 선망, 선망받는 직업이 어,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사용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하고요. 어, 문의사항 있으면은 아까 전에 그 요 위에 있는, 예, 여기 요리 들어오시면 제가 이제 그 교재를 어떻게 신청하시면 됩니다라고 써놓은 게 있거든요. 예, 그거와 함께 같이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제 거 그 카톡이 이렇게 안, 어, 카톡은, 예, 카톡은 하도 많이 오니까 내가 공개하면 안 되겠구나. 아, 카톡을 내가 알려드렸더니 예전에 너무 많이 와서 잠을 못 잘 정도로 새벽 뭐 한 세네 시에 온 경우도 있어갖고, 이제 카톡은 제가 조금 자제하겠습니다. 아, 물론 저랑 조금 이제 개인적으로 친해지시면은, 예, 나중에 또 이제 어, 알려드리기도 하는데 <laughs> 그 전에는 <laughs> 제가 너무 힘들어요. 자, 감사하고요. 예, 시험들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